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. 각 X의 크기를 한번 구해볼게요. 그런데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이란 말이죠. 그럼 평행선이 한 직선과 만날 때 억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이렇게 칠십 도가 되겠네요. 또 평행선이 한 직선과 만날 때 그 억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그럼 이렇게 백십 도 표현이 되었을 거예요. 이제 우리는 각 A, D, C 바로 이 각의 크기를 구하려고 합니다. 다시 평행사변형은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입니다. 따라서 이 각의 크기를 구할 때에는 백팔십 도에서 누구를 빼면 되나요? 백이십사 도만큼을 빼주면 되는 거예요. 그랬더니 이것이 오십육 도가 되는구나. 이와 같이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죠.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고 했었던 각 에이디씨 요 각의 크기는 바로 오십육 도로 나타내 줄 수 있어요. 이제 무엇을 찾아야 할까요? 사각형 네 각의 크기합이 삼백육십 도구나. 이것을 찾아서 각 X의 크기를 구해야 합니다. 그러면 각 X의 크기는 삼백육십 도에서 빼주면 되죠. 칠십 도와 백십 도 그리고 오십육 도를 더한 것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더하면 요거 백팔십 도네요. 오십육 도랑 더하면 이백삼십육 도죠. 삼백육십 도에서 이백삼십육 도를 빼주는 거예요. 그랬더니 백이십사 도가 되었습니다. 따라서 구하려고 하는 각 X의 크기는 백이십사 도로 답해 주세요.